정신병원에서 산책 시간을 추가하게 되는 이야기. 어느 정신병원에서는 환자들의 건강한 생활을 돕기 위해 산책 시간을 추가하기로 결정했다. 일반적으로 정신병원에서는 환자들의 증상에 따라 일정한 스케줄과 규칙이 있지만 이번 결정은 좀 더 환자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것이다. 환자들은 매일 정해진 시간에 정원에서 산책을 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신선한 공기를 마시고 자연 속에서 건강을 회복할 수 있다. 또한 산책은 운동으로서의 효과도 있어 환자들의 체력과 건강을 개선시켜준다. 이전에는 환자들이 실내에서만 활동을 하다 보니 우울감이나 스트레스 등의 증상이 더해지는 경우가 있었다. 하지만 이제 산책 시간이 추가되면서 실외 활동의 기회를 제공하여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 뿐만 아니라 이번 산책 시간 추가 결정은 환자들뿐만 아니라 의료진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다. 의료진들은 환자들이 보다 건강하게 회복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데 이번 결정은 그 노력이 더욱 뜻깊게 다가왔다. 정신병원에서의 산책 시간 추가는 환자들의 건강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좋은 결정이었다. 환자들과 의료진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 이번 결정은 앞으로도 계속 유지될 것으로 보인다.